맛이 살더라고. 여기 써 있잖아요. 입맛을 돋우는. <laughs>
저는 심지어 제가 중간에 한번 피클을 담궈봤어요.
네.
막 설탕물을 끓여가지고 뭘 해가지고 방법.
오.
근데 진짜 완전 홀딱 망했거든요. 완전 홀딱 망했어요. 그러니까 제가 만든 거지만 먹다 이렇게 씹다 뱉어야 되는, 가서 싱크대 바로 뱉어야 되는 가격 장난 아니죠? 자, 요거는 이제 적양배추랑 무피클입니다. 우리가 흔히 먹었던 오이 피클 아니에요. 소문 듣고 구경 오셨어요. 잘 오셨어요.
어우, 소문 거기까지 났어요.
잘 오셨어. 소문 더 날 겁니다.
네.
지금 보시면 화학 첨가물 없고요.
화학 첨가물 없습니다.
아예 가격이 지금 4,500원이죠.
네.
근데 돈가스 고기 한 입 크게 악 먹고 그냥 이거 그냥 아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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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씹으면 너무너무 맛있죠?
둘 다 국내산입니다. 배추도 국내산이고 무도 국내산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지금 여러분들 저희가 300g에 4,500원에 가격, 향 뭐야?
발효식초 장난 아니다. 새콤한 향 나요. 오늘 얼굴 약간 그 톤이랑 똑같은데요? 진짜.
너무 과했네요, 제가. 나 이거 한번 먹어볼래. 나 진짜 좋아하거든요.
오늘 볼터치랑 똑같아요.
잠깐만요. 제가 원래 구성 설명하다 이렇게 안 먹는데
향 너무 좋다, 진짜.
이거 다 내 거. 이 통.
이건 진짜 뭐 피자, 파스타, 그 라면 어디에도 어울려요. 그리고 밥 딱 해서. 아, 이거 맞죠? 소스 싹 찍어 먹어야 돼, 비벼가지고. 아, 옛날에 생각난다. 이거 갑자기 옛날엔 경양식당가 이렇게 있었거든요. 우리 시골에 가면 경양식당 가면 이렇게 있어가지고 중요한 날. 아, 우리 저기 백악관이었는데 거기 이름이. 이름이 백악관이어서 저 생일날만 이렇게 특별한 날에만 갔었거든요.
동님, 피클이랑 꼭 같이 먹어.
예? 야, 피클! 피클 좋다, 피클. 저희가 오늘 함께 해보는 피클에 한번 곁들여서 같이 먹어볼게요. 이렇게 올려서. 아, 아이고. 일단 피클 따로 먹어야겠다. 정말 입이 마르지 않아요.
아, 너무 맛있다.
입이 마르지 않아요. 피클 이거 보세요. 너무 아삭아삭한데?
저 채소에다가.
이건 진짜 야채 같은 느낌이 없어, 진짜. 미네랄 가득하죠.
어떻게 벌써 배불러. 아, 고기가 한 덩이가 크다 보니까 배가 엄청 불러요. 저는 신기한 게, 요 무도 좋지만 여러분, 피클이 우리가 항상 오이였잖아요. 이 양배추가 너무 맛있어요. 양배추가. 그래서 무랑 양배추랑 같이 해서 먹다 보면 그 양배추가
아, 양배추 좋다. 오늘 진짜 볼터치랑 너무 컬러가 비슷하다. <laughs>
되게 소화 잘 되잖아요.
아, 맞죠. 위에 되게 좋잖아요. 위 건강에 굉장히 좋습니다.
색깔도 봐봐. 너무 예뻐 진짜. 그러니까. 여러분.
근데 이런 피클은 사실 여러분 돈가스 드실 때만 드시는 게 아니라 뭐 피자, 파스타에다가 라면 드실 때도 드세요. 좀 뭔가 느끼한 거 싹 잡아줄 때 너무 좋아요. 약간 입을 정말 리프레시 해주는 느낌이어서 예쁘게 접시에 담았는데 그냥 리필을 드시더라고요.
308
이렇게 보신 것처럼 이건 국내산 적양배추와 국내산 무를 통해서 만든, 보신 것처럼 굉장히 새콤달콤해요.
이만큼 남았어요. 아, 너무 맛있어.
요거는 그냥 제가 보여드리면서도 한번 먹어보고 싶은 건, 여러분 이거 뭐 저희는 오늘 돈가스에 먹었지만 라면에 드셔도 되고요.
아이, 당연하죠.
피자랑 파스타에 같이 드셔도 돼요.
떡볶이 시켰을 때.
네, 이건 제 거예요. 이건 제 거예요.
아, 네, 알겠어요.
오케이. 전혀 부담스럽지가 않아요. 그냥 드셔도 돼요. 굉장히 입맛을 돋구고 입안에 막 침샘이, 와, 입안에 근데 침이 확 고인다.